안녕하세요. 정보갈매기입니다. 여름이 시작되는 6월 피규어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월콜 에그헤드 2탄으로 루피 해적단 10명이 모두 출시했습니다. 원피스 필름 레드 월콜 프리미엄 1탄에 이어서 2탄도 출시했습니다. 역동적이고 공격 표현을 한 월콜이 드물어서 그런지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의 소비 메이트스 해석하면 질식시키다. 앉아있는 모습으로 귀여움을 어필한 시리즈입니다. 베가펑크는 6개의 분신이 있습니다. 이 릴리스는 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CP0 카쿠가 출시하면서 3명의 멤버가 다 출시했습니다. 다 전시하면 대략 이런 느낌입니다. 초파 에피소드 마무리 장면에 로고 스토리가 출시했습니다. 악마 열매 베스트 셀렉션 2탄이 6종 세트로 출시했습니다. 로치와 루피가 최종 형태로 싸운 적이 있었죠. 그 모습을 담은 정광절경이 출시했습니다. 다 좋은데 크기가 10cm인 것을 염두하셔야 합니다. 가성비 좋은 그란디스타 시리즈가 부활했습니다. 언제나 그래왔듯 루피, 상디, 나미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 달 제일복권은 흰수염 해적단 대장들이 갑판에 모여있는 컨셉입니다. A상 흰수염, B상 마르코, C상 에이스, D상 조즈, E상 비스타, 라스트 원상은 메탈릭 컬러 흰수염입니다. G상은 피규어가 아니지만 16대장들을 아크릴 스탠드로 구현했습니다. 메가하우스는 최근 귀여운 컨셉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유년기 시절 뛰는 모습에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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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가 출시했습니다. 이상 피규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